아저씨, 산북동 에, 보건소 내견이요. 응? 근데 나를 <laughs> 나를 에, 목사님 미국 에, 미국 큰언니 미국 목사님 처제인 거 알지? 미국 간호사 신분인 언니 동생인 거 알지? 지들이 다 조사를 하고, 그리고 경기도 언니가 시청, 어? 남양주 시청 형부인 거 알고, 그런 게 다 조사하더만 우리 집 가족 족보를 나를 대한민국에서 포로요. 포로에서 내가 니네 나라 인연 죽인다 이거요. 에? 그래갖고 우리 경찰 아저씨한테 에, 밀착 에, 취재당하듯 우리 경찰 아저씨한테 보여. 그랬더니 이 아내들이 이제는 나라를 부숴버려. 응, 나라를 죽여버려 내가. 에? 그리고 더 고밀들로 갔던 인연들이 간첩인데, 에? 간첩인데 쉽게 말해서 나를 나를 포착하고 돈 뜯어먹고 사망시키는 길을 알았다가 내 나라 경찰 아저씨한테 내가 사소한 말이지만 이해되게끔 다 본격으로 다 알렸어. 철저히. 그랬더니 보편적으로 내 나라에다가 전쟁을 요구하대. 좆바라라 씨부랄려나. 어? 그래서 내가 실제로 예, 동민이면 예, 가급적이면 나라는 인품을 죽이려고 살해하려고 살해금 받은 개년한테 애시당초 동성연애 단합했으면 그만하고, 나를 내가 지금 현재 밖에 나가서 당신들 앞에 보이들 오토바이를 극찬하게 다니는 것도 당신들은 나, 나를 따라서 하지 말고 가급적이면 다 피하라겠어. 그리고 나는 내 모든 것을 우리 경찰 아저씨 보는데 보여줘. 실제로. 응? 그게 탄압이요. 근데 끝까지 안 멈추네. 어? 그리고 졸도시키네. 어? 그러면 그게 뭐요? 피씨통신은요? 에? 내가 지금 말하는 유세 떨잖아. 에? 그리고 요즘 흔한 말로 내 큰언니 신분이 미국이요. 에? 그리고 형부가 목사요. 에? 그래서 우월감이 이것들이 우리 언니 먼저 우리 형부 먼저 살인한다대 죽여버린다고 통보가 했어. 지들이 방 안에서. 그래서 아따 이것들 겁나네. 어느 세월인지. 그럼 너도 내가 지금 일단은 안 죽으려고 내 가족한테 내가 심은 것처럼 말은 했겠다. 나 그럼 나가서 배달할게. 중국집 가서. 대만 심양홍이라도 와.
내가 세계 뒤집어줄게. 그리고 밀착 취재답게 싸움시켰어. 싸움. 그리고 각 나라 어, 니네 사업체, 중국인이면 중국, 홍콩이면 홍콩, 대만이면 대만, 실현인 게 전부 다 독재정권 어, 주주자답게 나라에 앉아서 봐. 나라에 앉아서 꼭 봐. 알았지? 그때 내가 객창공리까지 열일곱 개, 열일곱 개국이 보는 거 보면서 시험 대기를 끝냈어. 나도 지쳐. 나도 지친다는 게 살인자가 대한민국 후방국 나라 지키는 것들이 다 총통합해서 나를 살려려고 온 게, 응? 돈도 못 받고. 나는 돈도 없어 지금까지. 그래서 어 그리고 같이 뛰어 더. 그럼 자 열일곱 개국이 객찬 국리부터 모였어. 또 또 모여. 그래갖고 그래서 그냥 내려 심판 더. 나도 혼, 혼자 살지만 내가 내 나라에서 혼자 사는데 내 개인 내 사망 두려워. 니, 니까지 것들이 살해하려고 하지. 내 이유를 대고 내가 나라에서 처형당하는 것을 요구좋게 좋아요. 어? 실향민이지만. 어? 그리고 내가 집에서 뭔 나쁜 짓 했냐? 어? 이런 년들은 이북 지네 집 나라 죄수답, 죄수답게 제사 모시, 제사 모시는데 뭐냐? 내 나라 불 들어오는 전설을 까! 그리고 그 앞에서 제사 지내. 제사 지내. 그게 뭐냐? 전설을 까면 그 몰카가 이렇게 치다본 게, 몰카가 치다보니까 제사 지나도 돼. 에? 의격다짐했냐? 에? 이봐, 평범하게 살면서 네가 내 나라 고봉산에다 나라 지킨다고 헬기장 지어낼 때 나는 거기서 태어났어. 거기서 태어났단 게 그 누구 묻지 않게, 어? 철두철미하게 점검을 한 다음에 사람을 오인하고 쏴. 어? 방영도 하지 말고 쏴. 알았어, 이 개자식아! 원인은 김정은이 다니는 군산시 산북동 시 안에서 쓰레기처럼 니들, 니들 탄교 올려. 각 층 있듯이 각 부, 가겠지. 가겠지. 거기서 걸려온 게 온통 쓰레기지. 네가 나 죽이라고 서명을 했길래 내가 포상을 풀어. 알았냐? 의뢰인답게? 시청! 그래서 니들은 내가 본 다 몰고 쳐다본 간첩 맞아.
미련함 그만해. 응? 니들 참 희한한 병 걸렸어. 에이즈가 니네 시청부터. 알았어? 보상은, 포착은 군산시 나를 죽이다 죽이다 몰고 와서 보건소 안에서 해. 니 기집년 넷이서 가시네가 넷이서 여자가, 응? 보건소 안에서 담배 피면서 뭐라고 한 줄 알지? 티비 가이드, 응? 티비 가이드 열람시킨다고. 응? 야, 이 씨벌년들아, 산의 대글박이 뭐냐? 응? 산의 대글박이 뭐여? 응? 우리 아빠들아 너, 응? 살고 싶으면 감정 건들고, 죽이고 싶으면, 응? 이대로 폭력 보내고, 응? 그래서 인간은 한, 음, 세계가 전쟁이 났어도 생활 능력, 능력인답게, 응? 내 중심을 올바르게 가지면 살아. 내 중심을 알고 살아. 알았냐? 응? 어떤 독재 정권이 나라는 인격을 보고도 시시하고 느끼하게 평점 줬는가? 응? 나도 그 바람에 쉽게 말해서 영국인 좀 불렀어. 알아? 응? 배후의 인물이 뭐였냐? 응? 그리고 실제 미군, 미국에 살고 있는 미군, 미국, 미국인을 정은이 사는 이북에다가 남한양 거처하고 있는 데서 이북 끌고 가서 매달아 놨을 때 나는 실제 내 지력, 내 지령 차이나에서 군산시 조촌동 차이나 중국집에서 배려가 시작되면서 나를 돈 높은 여성으로 매각될 때 실제 나 혼자 녹바에서 집이 추워서 전주 여관 가서 몰래 시전답게 나한테 티비마저도 지가 지령 내려. 지령. 그래서 끔찍이. 그래서 보다시피 부었지만 나는 만숙이를 잘 알아. 만수이를 잘 알고. 그래서 흥분하지 않고 기대요. 알았냐? 응? 누구를 팔아서 거의 사람이요. 사람을 팔아서 돈 거래하고 사람을 우정을 팔아서 돈 먹게 하는 시 자체 뿌리를 내가 뽑아.
나 잠재의식 속에 나 잠재고, 잠자고 있을 때 니들은 시에서 운영을 그딴 식으로 했기 때문에 잡어. 보상금이라도 포착금이라도. 알았냐? 응? 니들이 나를 우한처럼 밀어는 정신병원 가압류 처분값 돈 안 갚기. 응? 거기에서 온 매력은 곧 동마다 쓰러져. 동마다. 알았어? 응? 응? 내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세계가 나는 죄도 없어. 대한민국에서 군인 배지도 없, 없지만 사람을 죽일 수 있는 힘도 없지만 매력도 없지만 나는 정직이란 이름으로 살았고 나를 그 머나먼 나라에서 실제 단독 인터뷰처럼 찾아왔지만 내 가장 가장된 내 힘으로 나 혼자 일으켰어. 사는 집마저. 그래서 실례됩니다. 그럼 나라에다 보고하고 떠납니다. 그랬대서 나를 신창원이 마냥 보고한 니년들이 내 집 근처에서 아니면 근무처에서 아직도 먹을 것을 히히 양양하면서 처먹으려고? 못해. 알았으면 보고 잘 받아. 나는 내 집에 가서도 분명히 말했어. 내 오빠들은 나보다 나이가 잡수고 성인이고 엄마 아빠 대리인이요. 대변인이고. 그러나 엄마 아빠 대, 대, 대변인 대리인 앞에 가서 니들 실적 말해. 내 일이 역겨워도 앞만 보고 걸었더니 여기더라 이거요. 실례됩니다. 응? 응? 그게 작전본부한테 배웠다고 하지 마. 작전본부한테 뉘우치듯 세계가 나를 뜯어먹고 있을 때 너는 네 집에서 형제로서 뭐 했냐 물어봤어. 형제로서 뭐 했냐고 물어봤다고! 내가! 그래서 나 혼자 사약을 마실지언정 보고해. 보고. 알았냐? 보고한다고.